지난 시간에 어, 십팔 번에 뭐 일승으로 나아가고자 한다면 육진을 미워하지 말아라. 육진을 미워하지 않으면 도리어 전각과 같음이로다. 그래서 그리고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는 함이었건만 어리석은 사람이 스스로 못 끼는구나. 아, 법은 두 법이었건만 망령되이 스스로 애착하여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쓰려 하나니 어찌 크게 그릇되지 않으리요. 해서 여러분들이 대충 지난 시간에 무엇을 얘기하는지를 알고 있죠. 그래서 오늘 음, 이십일 번 미혹하면 고요함과 어지러움이 생기고 깨달으면 좋아함과 싫어함이 없나니 일체의 양변은 망령되이 스스로 짐작함이로다. 어, 그러니까 미혹하면은 고요함과 어지러움이 생긴다. 깨달으면 좋아함과 싫어함이 없다. 고요함이, 그러니까 여기서는 고요함과 어지러움이 생기는데, 어, 좋아함과 싫어함이 없는, 그러니까 그러한, 그러니까 고요, 고요함이 생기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고요함이 생겨요? 응? 분별을 안 해야 된다. 분별을, 분별을 안 해야 된다 하는 것, 안 해야 된다라고 또 분별하는 것도 이제 분별이죠. 분별을. 예. 그래서 이제 모르니까, 모르니까 이제 그, 그러니까 앞에서 일승으로 나아가고자 하면 육진을 미워하지 말아라 해서 육진은 색성향 미촉법으로서, 어, 모든, 그러니까 보고 듣고 말하고 생각하고, 어, 느끼고, 어, 그, 그리고 모든 이 뜻, 어, 이런 것들을 이제 미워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아, 그러한 것들이, 그러니까 그 모든 색을, 그 모든, 어, 색을, 어, 또 이제 버리려고 하잖아요. 버린다는 거죠. 색을, 색을 버리려고 이제 공, 공으로 들어가려고 자꾸 이제 색을 버리는데, 색을 버리지 않고 색을 미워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색하고 공하고 둘이에요? 하나예요? 하나죠. 그러니까 색이 공인지 알면 그러면은 육진이, 육진이 다 뭐예요? 그냥 있는 그대로 공이잖아요. 그래서 육진이 있는 그대로 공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돼요?
놓아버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색을 창조를 하고 색을 창조를 하고 하, 쓰고 나서는 그냥 놔둬버리면 돼요. 그러니까 어, 거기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하려고 하지 않으면 그러면은 고요함과 어지러움이 생길 필요가 없죠. 그냥 고요하죠. 그냥 있는 그대로 맞기 때문에 그 문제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이 돈오입 도요론 돈, 돈오입 돈오문론에 보면은 거기서 그래요. 말하고 법문할 때도 선정에 들었다 할 수 있습니까? 말하고 법문할 때도. 말하고 법문하는데 어떻게 선정에 들어요? 그죠? 사람 선정에는 어떻게 드는 거예요? 아까 입, 이렇게 입정하고 있었잖아요. <laughs> 조용히 말도 안 하고 움직이지도 않고 그게 선정에 들은 거 아니에요? 근데 말하고 법문할 때도 선정에 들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면은 좀 쉬워져요. 자꾸 그래 제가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고 법문할 때 아까 지금 육진을 미워하지 말아라. 어? 이, 이, 이 얘기하고 우리가 맨날 이, 이 공했다 그러고 마음이 고요해야 된다 하고 그리고 육진을 미워하지 말아라 그러고 또 어? 말하고 법문할 때도 선정에 든다. 선정에 든다는 것은 고요하다는 얘기잖아요. 선정에 든 것이 고요해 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말하고 법문할 때도 선정에 듭니까? 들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선정이라고 하는 것은 말함과 말하지 않는 것을 논하지 않고 말하거나 말하지, 말하지 않는 것을 논하지 않고 한장, 항상 선정인 것이다. 왜냐하면은 선정은 본성을 쓰기 때문에 본성, 본성을 쓰기 때문에 말하거나 분별할 때, 때를 말하거나 어, 분별할 때에도 곧 말하거나 분별함도 선정이다. 말, 우리 분별하지 말라고 그러죠. 말을 하거나 분별함도 선정이다. 아, 그래서 만약 공한 마음으로 색을 볼 때는 공한 마음으로 색을 볼 때는 색을 본다는 것도 곧 공이고, 무슨 말인가 알아요? 왜 선정인가? 왜 말하고 분별할 때도 선정인가? 예, 그거는 공한 마음으로 색을 볼 때는 색을 본다는 것도 공이고, 색을 보지 않고 말을, 말을 하지 않고 색 보지 않고 말도 하나 가만히 있어도 공이고, 어, 어, 그 말을 해도 공이고 말을 안 해도 공이다. 왜냐하면은 말을 한 것도 뭘로 말을 해요?
공으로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색이 그냥 이게 색의 본바탕은 공이잖아요. 아까 본성을 쓰기 때문에 본바탕이 바로 본성이거든요. 그러니까 본성을 쓰기 때문에 그게 공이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우리가 모든 생활하고 있는 이러한 것들 분별하지 말아라. 아까 이렇게 분별함조차도 분별하지 말아라 했는데 분별함도 뭔 줄 알면 되는 거예요. 공인 줄 알면 되는 거예요. 근데 분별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도 왜 안 하는 거예요? 공 되려고 한 거예요. 공 되려고. 분별을 하지 말아라. 그것도 분별을 안 하면 뭐가 되냐면은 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 되려고 분별하지 말라고 하고, 또 육진을 미워하지 말, 말라고 하는 것도 그 육진이 그대로 공이기 때문에 공이라는 것을 알아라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다 알면, 그러니까 미혹하지 않으면 그것을 다 알면은 고요하고 어지럽고 뭐 이런 것이 없다는 거죠. 그냥, 그냥, 그냥 조용한 거죠. 왜냐? 그냥 있는 그대로 내가 생활하고 있는 그대로 분별을 했든지 싸움을 했든지 화를 냈든지 다 이게 그냥 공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 우리가 맨날 말하는 게 뭐예요? 불교는 뭐예요? 해탈, 해탈, 해탈. 다, 다 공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예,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예, 그, 그게 다 사라지고 없어질 것이니까 어떠한 행동을 해도, 하더라도 그 어떠한 행동을 하더라도 그게 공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뭐 문제가 있어요, 없어요? 네, 문제가 없어요. 걱정할 것이 없다는 거죠. 그게 사, 공에서 사라질 것이니까. 근데 사, 예,
그러면 그냥 알고 있다는 자체가 그냥 스님한테 방금 이렇게 듣고 우리 법문을 듣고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알고 있으면 됩니까?
예, 음,
그래도 세, 육진이 공이 됩니까? 아니면 그걸 이제 확실하게 이제 자기가 그걸 그 뭐냐 그 그렇게 확실하게 알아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은 이것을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것이 아니고, 어, 그러니까 식으로 이제 알고 있는 과정이거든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아, 이게 공했구나 하고 내가 어쩔 때 걱정을 하잖아요. 걱정을 하거나 전에 그러니까 뭐 이게 이제 고정관념에 잡혀 있거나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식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을 때, 아, 공했다 이렇게 생각을 갖잖아요.
그것을 계속 계속 이제 이렇게 생활하면서 계속 해나가면 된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어, 내가 아, 공했구나 이것을 알면은 이제 어떤 일이 닥쳐올 때 두려운 일이나 뭐 아니, 아니면은 암에 걸렸다, 어? 아니면은 뭐, 뭐 큰 일이 생겼다 했을 때도 아, 그러한 암이라고 하는 것도 공했구나. 암, 암도 공했어요? 안 공했, 안 공했어요?
공했어요.
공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자기가. 그러면은 겁이 나요, 안 나요?
안, 안 나는데 실제로는 스님 겁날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게 <laughs> 그러니까 이것을 안 믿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공부를 세게 해나가면은 죽고 사는 것을 떠나고 나의 실체가 그 이렇게 암은 아니거든요. 내가, 내가 암에 걸려서 죽어서 떠나요. 그러면은 떠난 거기에 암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암은 사라지죠. 근데 그게 내가 아니잖아요, 실제로. 그러니까 아, 이게 나가 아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놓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옛날에 암은 안, 안 걸렸지만 그 외국 갔다 와가지고 그 이제 그 나라에 병, 병 있다고 그래가지고 예방주사 맞으라고 했는데 주사를 안 맞았어요. 안 맞았더니 갔다 왔더니 막 토하고 막 이상했어요. 그런데 그래서 내가 어, 병 걸렸구나. <laughs> 죽을 병 걸렸는지 병 걸렸구나 했는데 에이, 죽어버리지 이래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안 걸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에이, 죽어버리지 하고 말았어요. 그랬더니 그리고 잊어먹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잊어먹었어요. 그랬더니 나중에 나섰더라고요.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잊어먹었다고 하는 것은 내가 그 뒤로 토했는지 안 토했는지 뭘 했는지 난 몰라요. 그 뒤로. 왜냐? 그게 상관이 없어졌다는 얘기거든요. 그 병하고 나하고 상관이 없어졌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시간 지나고 나서 사라졌다는 걸 내가 알았어요. 그런데 이제 그러한 것들이 이제 아까 두려울 것 같다고 했잖아요. 에이, 죽어버리지 하고 뭐 죽으면 죽고 말면 말지 해, 해버리면은 이제 두려움이 없어져요. 근데 이거 죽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두렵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한다는 거죠. 내가 뭘 이제 성공을 해야 된다. 그런데 안 됐어요. 그러면은 안 되거나 안 될 것 같다. 꼭 이거 해야 되는데 안 될 것 같다. 그러면은 에이, 그것도 공했는데 라고 해버리면은 되든지 안 되든지 마음이 편안해져 버려요. 근데 이거 꼭 돼야 된다. 그러면 안 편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놓아가는 거죠. 에이, 그거 공했는데 뭐 돼도 이거 좋아하고 싫어함을 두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좋아하고 싫어함을 두지 말라고 그랬지. 나는 더 큰 공부를 해야 돼. 이 큰 공부를 할 거야. 그, 그, 그 뭐지?
이 공부를 하면은 이 우주 전체를 다 얻는다고 하는데 내가 그거 조금 얻을 생각 없어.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하고 난 더 큰 공부를 할 거야 하면은 작은 것은 어때요? 놓아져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잊어먹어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갖고 어, 그러니까 내가 내 나름대로의 공했다 생각을 하고 그 생각에서 놓아져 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도 일상생활을 할 때 뭐 걱정거리가 없는 것들은 별 생각 없죠. 그리고 그냥 싹싹 지나가잖아요. 근데 걱정거리가 있는 건 어때요?
계속 걱정.
마음에 탁 잡히잖아요. 그리고 안 떠나고 있죠. 근데 그와 마찬가지인 거예요. 내가 암에 걸렸어도 에이, 암 괜찮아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걱정을 안, 하, 안 하겠죠. 근데 암은 죽는 거야. 죽으면 안 되는데 하면은 걸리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을 내가 죽어도 된다 그러면은 걸려요, 안 걸려요? 안 걸리죠. 근데 이렇게 내가 이제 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런 과정이 없으면은 수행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걸 계속 해 나가는데 또 가다가 또 걸리고 가다가 또 걸리고 그럼 또 놓고 또 놓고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한다는 거죠.
쌤, 근데 죽어도 된다 하는 그 자체는 포기는 아,
아, 죽어도 돼. 내가 사라지고 죽어도 되는데 포기가 어디가 있어요? 내가 있으니까 내가 살아야 되니까 포기가 있는 거지. 그죠? 내가 존재하고 우리 이 공부는 내가 없는 공부예요. 우리 공이라고 하는 게 그렇잖아요. 공, 공, 색. 내가 있는 건 색이고 내 본체는 공이고 내 본체 아닌 것은 색이에요. 두려움이나 내가 포기를 하나 내가 잘해야 되나 이것은 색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색의 색을 놓아서 내가 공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색을 포기를 하면은 공으로 들어와요. 근데 색을 안 포기하면은 공으로 못 들어오죠.
예, 저는 포기하고 이게 놓는 거하고 좀 헷갈렸는데 오늘 <laughs> 확실히 알았습니다.
음.
예, 놓는, 아니, 그 포기는 자기가 있는 거네.
아, 예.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내 포기하는 나가 있는 거죠. 놓는 것은 나가 있다 없다를 떠나서 이렇게 놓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눈이 눈이 그 햇볕에 녹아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있다 없다 없이 사라져 버리잖아요. 이, 이와 같은 거예요. 근데 뭐 포기는 이렇게 쫙 눈이 쫙 깔아앉아서 얼음으로 돼서 납작하게 있다 할지 <laughs> 예, 안 사라지고. 그러니까 내가 그 그러니까 좋고 나쁜 것을 놓아라고 하는 것이 좋고 나쁜 것을 떠나버리면은 마음에 찌꺼기가 없잖아요. 잘못돼도 괜찮고 잘돼도 괜찮고 하는데 좋고 나쁜 것이 있으면은 좋으면 괜찮고 안 좋으면 안 좋잖아요. 그냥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공짜리로 들어와요, 못 들어와요?
그래서 못, 못 들어오는 거예요. 공짜리로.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과정이 계속 본질로 들어오는 과정이에요. 본질로 들어오는 과정인데 우리가 생활을 하고 살잖아요. 살기 때문에 그냥 본질로만 막 가는 것이 아니라 생활하면서 놓고 하면서 놓고 하니까 그게 이제 하면서 놓고 하면서 놓고 하니까 본질로 들어가기는 가는데 살면서 본질로 들어가는 거죠. 주, 죽어서 본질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살아서 행동을 하면서 본질로 들어가는 거죠.